백십삼만 명의 빚 십육조를 탕감한다. 내 빚도 탕감되겠지? 여러분들의 빚이 탕감이 될까요? 일단 이것을 한번 보시죠. 새 도약기금, 쉽게 말하면 배드뱅크가 지금 창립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의 빚을 정부가 나서서 탕감을 해준대요. 사실 이거 제가 봐서는 진짜 미친 짓이에요. 아니, 선량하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한테 가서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저는 근면성실하게 진짜 열심히 살아왔어요. 지금도 밤 열두 시 반에 일어나서 새벽 방송하고 지금 아침 방송하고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성실히 이자도 갚고 성실히 원금도 갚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새 도약기금에서 빚을 탕감해 준다는 내용을 보면 놀랄 노자입니다. 그냥 대상이 누구냐? 갚을 능력이 없는 개인 빚 중에서 칠 년 이상 연체되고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 이거 탕감해 준다는 거예요. 대신 주식이나 도박이나 외국인 빚은 제외된다. 여러분, 오천만 원 벌기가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 아시죠? 오천만 원 벌라 그러면요, 아마 연봉이 오천인 사람이 오천만 원을 벌라 그러면 제가 생각해서는요, 진짜 진짜 자린고비 짓을 하고, 예, 도시락도 싸갖고 다니면 먹으면요, 한 삼 년 만에 벌을까요? 삼 년 만에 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요, 그냥 평상시처럼 벌으면 아이 두 명 낳아서 기르면서 오천만 원은요, 일 년에 천만 원도 못 모읍니다. 그럼 오 년 걸린다는 이야기. 그런데 오 년 걸리는 이 연체를 탕감해 준다고요? 그게 대상이 백십삼만 사천 명이래요. 탕감액만 하더라도 십육조 사천억 원이고요. 탕감의 방법은 그 사람들의 연체 채권을 매입해서 소각을 하거나 아니면 채무 조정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제 말은 뭐냐? 정부 재정 사천억 원, 금융권에서 사천억 원을 만들, 사천사백 원을 만들어서 팔천사백억 원이 기본적으로는요, 재원이라는 계약이에요. 여러분들이 내가, 내가 이 빚탕감 대상이냐 하고 보실라 치면 새 도약기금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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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U의 U, N E W, U, 립스입니다. L E A F입니다. A P입니다. P 점 O R 점 K R. 여기에 들어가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무작정 오천만 원까지 탕감을 해준다는 거, 이게 말이 되냐 이런 뜻이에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사실 굉장히 놀라고 있습니다. 게다가 갚을 능력이 없는지 판단하는 기준도 이제 발표를 했어요. 적어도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소득 백오십사만 원 이하. 이게 핵심이고요. 재산은 생계형 재산을 제외한 회수 가능한 재산이 없어야 된다. 이게 기본입니다. 생계형 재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적어도 삼백 평 이하, 그리고 공시지가 이천만 원 이하, 농지나 양어장, 염전, 그리고 상속받은 선산 등 토지가 있는 정도, 요것은 생계형 자산으로 인정해 준다. 예, 나머지 빚이 있으면 털어준다는 이야기죠. 십 년 이상 일 톤 이하 트럭, 그리고 백팔십오만 원 이하 금융자산, 이것까지는 생계형 자산으로 봐준다. 여기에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연금 수령자, 중증장애인, 생활조정 또는 생계지원수급자, 보훈대상자. 여기에 보훈대상자가 있더라고요. 보훈대상자. 물론 뭐 보훈대상자가 예, 저는 필요하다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보훈대상자까지 해준다는 것, 이게 핵심이고요. 여기에 저는 놀라운 일이, 예, 이게 다 탕감을 안 하고 일부 탕감을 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대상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더라도요, 회수할 수 있는 자산은 있지만 채무액이 미달할 경우, 그 경우 말입니다. 원금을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깎아주거나 십 년간 나누어 갖게 하거나 이자 감액, 이자나 이자 감액을 완전히 감액을 하거나 삼 년 이상 상환을 유예하거나 이렇게까지 해준다는 이야기예요. 참 대한민국 살기 좋아진, 좋아진 나라가 된 건가요? 저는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오천만 원 빚을 진 사람들, 오천만 원 이하 빚을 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준다고 하는데 정부는요 사천억 원의 재원을 쓴다. 나머지는 민간에서 사천사백억 원을 조달해서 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랑하듯이 이야기하거든요. 예, 실제로 말입니다. 예, 금융권별로 출연액을 만들어냈어요. 은행권에서는 삼천육백억 내놔라. 여전업권에서는요 삼백억 원, 생보나 손보업권에서는 사백억 원, 저축은행업권에서는 백억 원을 내놔라. 그래서 사천사백억 원을 만들었다. 이렇게 정부는 자랑질을 합니다.
여러분, 은행이 내놓고, 예, 카드사, 캐피탈사가 내놓고, 손보, 예, 생명보험회사가 내놓고, 저축은행이 내놨어요. 이거 우리한테 타격 안 올까요? 여러분, 당연히 타격이 옵니다. 세금 가지고 사천억을 넣는 것도 우리 세금에서 넣는 거니까 정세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여기에 금융업권별로 기본적으로 출연액을 내놔라는 것은요, 당연히 이자로 우리가 다 물어야 돼요. 사실 은행이 손해보고 장사합니까? 캐피탈사가 손해보고 장사하겠냐고요. 생보든 손보든 장, 손해보고 절대 장사 안 합니다. 그러면 가계대출 금리 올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다 피해보는, 다 피해봐요. 야, 이런 걸 보니까 포퓰리즘이 얼마나 무서운지 오늘 또 한 번 실감합니다. 오천만 원이라는 돈이 적은 돈이 아니라는 것도 실감을 합니다. 여기에 예, 업권별로 돈을 뜯어서 한다는 것도 진짜 무섭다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 우리가 다 부담하게 돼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부담하는 게 아니에요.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부담하는 게 아니에요. 전부 여러분하고 제가 부담하는 거예요. 세금을 내서 부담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자를 더 내서 부담을 하는 거죠. 사실 부자들은 돈 안 빌려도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예, 여러분들이나 저나 또 한 번 세금 폭탄을 맞을 수밖에 없겠다. 저는 그 생각합니다. 당연히 여러분이나 저나 세금 폭탄은 현실이 될 겁니다. 여러분, 취약계층의 빚을 탕감해 준다. 저는 이 말에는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오천만 원 이하 빚에 대해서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탕감을 해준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요, 포퓰리즘의 극치입니다. 돈 빌렸으면 책임질 수 있어야지요. 밤새워서 일해서 갚아야지요. 그래야 자본주의가 바로 서는 거예요. 저는 돈 빌려서 밤새워 일해서 원금도 갖고 이자도 갖고 있잖아요. 그게 건강한 사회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그런데 정부가 빚을 오천만 원 미만에 대해서 탕감을 해준다는 것은요, 건강한 사회를 망가뜨리는 짓입니다. 이거요, 결국이요, 나라가 망해가는 증상이다. 저는 그렇게 진단합니다.
절대로 포퓰리즘에 우리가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정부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일자리 만들어야죠. 노동 중심의 정책이 아니라 기업 중심의 정책을 쓰면서 일자리를 만들어야지 경제가 좋아지는 거지. 이렇게 말입니다. 계속해서 국민들에게 저는 예, 증세를 해서 부담을 지우고 이자로 더 부담을 지운다는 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포퓰리즘에 우리는 넘어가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나 어떡하겠습니까? 뭐 힘이 없는 것을 여러분도 힘이 없고 저도 힘이 없고 참 아, 한숨만 나올 뿐입니다.